어, 캔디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누아라엘리아 가는 어, 에어컨 있는 버스, 미니버스죠. 이걸 탔습니다. 캔디에서 누아라엘리아까지 오백칠십 루피입니다. 와우, 드론으로 약을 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누아라엘리아입니다. 차밭 사이로 저희는 폭포를 향해 걸어가고 있어요. Lovers Leap Waterfall입니다. 아. 누아라엘리아 숙소에서 바라보는 아침 풍경입니다. 야,
Good. Yeah.
아침입니다. 음, 바나나 주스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누아라엘리아에서 어, 다른 분들이 가보라고 하는 이 그레고리 호숫가를 나와봤습니다. 그레고리 산책을 하고 여기서 쭉 걸어서 빅토리아 파크까지 공원을 가는 길에 이렇게 예, 들푸른 초원도 보고 여기는 빅토리아 공원이었는데요. 어, 그레고리 공, 그레고리 호수를 보시고 빅토리아 공원까지 걸어가시고 빅토리아 공원 끝에 있는 포스트 오피스까지 보시면 누아라엘리아 그 시내 구경은 웬만한 건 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우체국이 유명한데요. 저희도 여기서 한국에 있는 엄마와 친구에게 우편을 엽서를 써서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옆에 있는 푸드코트에 밥 먹으러 왔어요. 음, 음식 맛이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근데 스리랑카에서 많은 걸 바라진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 오십 대 두 남매가 신나게 여행, 스리랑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Used to operate trains. It means uh, we have only track between only one track between two stations.
아,
So this machine used to No, no, no.
아, we change the line.
Uh, uh, we use this machine to uh, take one train in uh, one time to section. It means uh, we have only one track.
Ah, I see. I see, I see. 아, 이게, 어허, 어허.
Without the without this machine authority, train can't go past this station.
아, 와우. 이게 지금 백 년도 넘은 그 장치인데요. 이걸로 여기 옛날에는 trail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오는 기차하고 가는 기차를 이렇게 통제하는 그랬던 machine이라고 합니다. 백 년도 넘은 거라고 하네요. 와우. 나누오야 역에서 엘라로 가는 기차를 탑니다. 일월 일일 나누아 오야역에서 켈, 엘라 가는 기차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정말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재밌는 것은 저 사람들이 프랑스에서 온 관광객 그 단체 같은데, 어, 짐은 하나도 없고 가이드가 따라왔거든요. 아마 짐은 차로 엘라로 가고 저렇게 사람들만 딱 기차를 타고 가는 걸 하나 봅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 올 차가 세 칸밖에 없는 일 등석 한 칸과 삼 등석이 두 칸 있는 차라는데 삼 등석이 밀릴 수밖에 없겠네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삼 등석에 운 좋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앉고 싶었던 왼쪽의 자리에 앉아서요. 예, 이제 갑니다. 간이역입니다.
기차 안에서는 이렇게 간식을 파는 아저씨도 올라오시고 안에 커피를 팔기도 하고요. 여러 사람들이 와서 이런저런 것들을 파는데 아, 저는 아무것도 사 먹지는 않았습니다. 살짝 어, 위생상태 때문에 혹시라도 배탈이 날까봐 예, 조심을 했었는데요. 야, 이렇게 기차가 바로 가까이에서 지나갑니다. 양쪽 기차에서 모두 서로가 서로에게 인사를 하며 신기해합니다. 아, 사실 스리랑카 여행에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스리랑카 여행에서의 하이라이트가 이 캔디에서 엘라까지 가는 기차 여행인데요. 어, 이 기차 여행을 보시기에는 제가 봐도 스리랑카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았는데, 야, 이렇게 녹차밭 사이를 천천히 가로지르는 기차에서의 이 풍경을 찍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었습니다. 그런데 기차 여행이 쉽지는 않으세요. 왜냐하면 티켓을 구하기도 어려우시고 그리고 사람은 너무 많고 그러니까 저희가 했던 거를 팁을 드리자면 일단 캔디에서 누아라 엘리야까지는 저희는 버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버스. 왜냐하면 캔디에서 누아라 엘리야까지의 차밭 풍경은 그닥 그렇게 예, 좋지 않다 그러고 어, 누아라 엘리야에서 엘라까지가 정말 좋은데요. 만약에 캔디에서 엘라까지를 타신다면 타시는 방향의 오른쪽을 타셔야 되고 풍경을 보시기 위해서는요. 그리고 누아라 엘리야에서 엘라는 왼쪽에 앉으시는 게 풍경을 보시기에 유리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감사하게도 왼쪽에 앉을 수 있었고요. 어, 기차표는 정말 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편하게 가려면 일 등석을 타야 되는데 일 등석은 한 달 전에 이미, 그러니까 모든 일 등석 한 티켓을 스리랑카에 있는 여행사에서 다 먼저 선점을 해버립니다. 그리고는 관광객들에게 비싸게 팔아요. 저희는 그렇게 비싸게 파는 걸 사지 않기 위해서 그냥 삼 등석을 샀는데요. 삼 등석이나 이 등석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야 자리에 앉을 수 있는데 저희는 참 감사하게도 운이 좋아서 자리에 잘 앉아서 이렇게 멋지게 여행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한국에서 이십 년을 사셨다라는 스리랑카 분을 만나서 진짜 스리랑카 분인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가 삼 등석 칸에 앉아 있는 걸 너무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과 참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스리랑카에 대한 그런 질문도 많이 하고, 예, 참 좋았었고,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 온 여자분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참 좋았던 기차 여행이었습니다. 아, 정말 만약에 스리랑카를 오신다면 이 기차 여행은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분, 저 밑에 보이신 이분이 한국에서 이십 년을 사신 한국어가 너무나도 능숙하셨던, 능통하셨던 스리랑카 분이셨네요. 열두 명의 가족이 여행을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낭만적이었던 기차 여행을 마치고 엘라에 도착을 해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홉 시 십 분에 기차를 탔는데 이, 이 식당에 도착했을 때가 두 시였어요. 기차역에서 삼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식당인데요. 어, 정말 스리랑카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을 이 집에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엘라를 가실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식당 정말 추천해요. 너무 맛있게 먹었던 식당이었고요. 그렇게 이제 엘라 여행을 시작을 합니다. 스리랑카 음식도 맛있다라는 걸 알려준 이 식당이 참 고마웠어요.